네, 반갑습니다. 어, 교장쌤티비입니다. 어, 우선은 지금 여러분들 오늘 추천드렸던 한국제 팔 호 스펙 상한가 축하드리겠고요. 뭐 매수한 지 뭐 한 한두 시간도 안 된 것 같습니다. 천만 원 투자하셨던 분들 딱 두 시간 투자하셔가지고 이백만 원 수익 보셨네요. 축하드리고요. 어, 마찬가지 어제 어, 추천드렸었던 케이포이에스 제사 호, 네, 오늘 상한가 진입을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오늘만 하더라도 상한가 두 종목을 싹 다 잡아드린 셈이 됐겠죠. 어, 따라서 지금 주식, 어, 지금 굉장히 좀 호황기인데요. 이 홍기에 맞춰서 많은 분들이 굉장히 큰 돈을 벌어가고 계시는 것은 뭐 기정사실화 된 것 같아요. 어, 그만큼 어, 기회가 상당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우선 여러분들 이렇게 교장쌤이 교장쌤 티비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어, 무료로 이렇게 좋은 정보 많이 드리고 있죠. 자, 좋아요, 구독 필수적으로 좀 부탁드릴게요. 계속해서 어, 종목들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동안 여러분들이 매매가 어려웠던 이유는 정보가 없었겠죠. 그렇지만 교장쌤이 어, 요렇게 교장쌤 티비를 통해서 어, 정보를 다 드리지 않습니까? 자가진단키트 관련해가지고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자가진단키트 관련주 이백 퍼센트 먹었죠. 그죠? 보이시죠? 매수 추천. 이것이 이제, 어, 과정, 그 다음에 수익에 대한 결과. 그러니까 과정서부터 결과까지 이렇게 투명하게 오픈해서, 어, 보여드린다는 거겠죠. 자, 그러면 이슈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요. 어, 따끈따끈한 이슈죠. 자, 몸값 이십조 원에, 어, 달하는 이 카카오엔터 나스닥 상장 검토에 대한, 어, 굉장히 이슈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마켓컬리 두나무, 그죠? 어, 이러한 것들에 이어서 이제 카카오엔터까지 어, 지금 나스닥 상장을, 어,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요. 예비 심사에 대한 결과 발표는 칠월에 있고요. 어, 좀 빠르면은 지금 하반기까지 보고 있습니다. 어, 근데 이제, 어, 지금 몸값을 이십조 원까지 지금 추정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관련주들, 요거 여러분들 진짜, 어, 어마어마한 그 수급이 뒷받침될 수밖에 없겠죠. 그죠? 어, 기업이 상장 가치가 올라가고 상장이 되고 기업의 가치가 올라가서, 어, 따라서 거기에 투자된 이런 투자 관계사들, 그죠? 어떻게 되겠습니까? 투자를 한 만큼에 대한 그 이상이 훨씬 더 큰 수익을, 어, 보게 되는 것이고요. 그러면 그렇게, 어, 막대한 자본력을 밑바탕으로 해서 큰 수익을, 어, 이렇게 이루어낸 그런 기업의, 어, 이런 가치, 기업의 가치는요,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죠? 그러면 결과적으로 돈이 된다라고 생각이 들면 투자자들은 몰리게 되어 있고, 그 종목을 먼저 갖고 있었던 사람들은 결과적으로 돈을 벌 수밖에 없는 프로세스. 그것이 바로 주식 투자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여러분들. 자, 카카오 상장주. 자, 바로 여러분들 욕심 내십시오. 자, 공일공 이이구공 공이일삼. 자, 여러분들 바로 지금 문자로 성함을, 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카카오 이 상장 재료 해가지고, 어, 매수 소스 갖고서 우리 진입을 해보자고요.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자, 교재가 준비가 안 된 학생들은 재료주 발급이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네이버의 파워슈팅의 주식투자 족보를 검색하셔서요. 요 밑에 보시면 어, 교재를 클릭하셔가지고 준비를 꼭꼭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어, 급등 어, 예정 리스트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넥스트 사이언스, 조아제약, 프롬파스트, 케이지, 동부제철, 우. 자, 요 종목군들 여러분들 어, 정확하게 매수가를 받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임의 매수 금지, 아무 때나 들어가기 금지, 아무 때나 매수하기 금지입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반드시 여러분들 매수 타이밍 발급을 받으십시오. 매수 타이밍. 자, 공일공 이이구공 공이일삼 여기로 성함을, 여러분들의 성함을 어, 문자 발송 지금 바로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